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건강관리는 어떻게 잘하고 계십니까? 오늘은 또 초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이 초판에 대해서는 뭐가 초판인지 이걸 잘 몰라요. 근데 초판은 AAA가 앞에 두 개 있고 뒤에 한 개 붙고 앞에 분명히 공이 붙어야만 초판입니다. 공이 안 붙으면은 초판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 잘 명심하시고, 이 초판 이런 걸 1, 2, 3, 4로 구할 때는 초판 여기는 1, 2, 3이거든요. 이거 요렇게 내가 좀 만들어 놨습니다. 초판은 많은데 요건 내가 방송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빼 가지고 방송을 하는 겁니다. 그 이제 여기 AA가 붙고 공이 붙어야만 완전 초판입니다. 보이시죠? 또 뭐 AA에 공이 많이 붙을수록 좋습니다. 이건 초판이고요. 이것도 지금 연번입니다. 보이시죠? 6, 7, 8. 요거는 공이 두 개 더 붙었죠. AA에 앞에 공이 두 개 더 붙었습니다. 요거는 만번대입니다. 만번대. 요런 식으로 수집을 하면 낫장 그 초판보다도 연번 초판이 세상으로 만드는 게 좋습니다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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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, 0, 1에 붙는 게 공이 앞에 많이 붙을수록 그게 좀 희귀성이 있거든요. 이거는 오리지널 초판입니다. 오리지널 초판. 그리고 여기도 내가 뭐 그냥 배웠는데 AAA 초판에 공이 두 개 앞에 붙었습니다. 아까도 말했다시피 공이 앞에 많이 붙으면은 가치가 많이 나가죠. 그럼 한 장보다도 석장 연번이라든지 이래 꽂아 두시면은 보기도 좋고 그렇습니다. 초판 구할 때는 이거 그냥 뭐 손으로 만지지 마세요. 지폐에 손을 만지면 지문이 묻습니다. 지문이 묻으니까 그러니 이제 초판을 구할 때는 반드시 다발로 구해가지고 초판을 빼내세요. 그 AA가 이거 좀 보기 힘들죠. 초판 구경하기 힘듭니다. 우리가 뭐 맨날 이걸 갖다가 초판 구하려고 애를 써도 이제는 초판이 잘 안 옵니다. 뭐 레이더 노트나 뭐 리필드나 이런 거는 가끔씩 오는데 초판은 잘 안 오죠. 또 연번이 있었는데 내가 지금 그걸 지금 찾지를 못해 가지고 그 초판입니다. 이거 9번하고 70번. 이거 연속으로 이어지는 게 좋거든요. 연속으로 이어지는 게 좋습니다. 연속으로 이어지는 게 좋은데 이 초판은 가격이 좀 많이 나인, 일반 지폐보다 희귀성이 있어 가지고 다 초판을 구하려고 애를 씁니다. 근데 초판에 미사용에 빠른 부르면은 그거는 가치가 상당히 많이 나가죠. 이런 거는 참 보기도 이제는 힘들 겁니다. 그리고 이것도 5천짜리 연번입니다. 연번인데 이 초판이란 것이 보통 그거로 해가 안 됩니다. 초판에 이게 5만원짜리 초판입니다. 5만원짜리 초판. 이게 만원짜리 초판입니다. 만원짜리 초판이고요. 요거는 이 연번을 이래 구해야 되거든요. 연번을 구해야 됩니다. 연번을 구해야 되는데 연번이 돼야만 가치가 인정이 됩니다. 초판에. 그냥 초판도 인정이 해주지만은 좋지만은 연번이 되면은 참 좋아요. 물론 뭐 10장 연번도 초판이면은 그거는 뭐 말할 것도 없이 가치가 많이 나가죠.
연번이. 근데 저는 이걸 갖다 지금 내가 연번을 갖다 다 있는데 그냥 내가 이거 방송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빼완 겁니다. 이런 게 있다는 것을 방송을 보여드립니다. 만짜리 초판이 많이 있습니다. 이거 초판이, 이건 초판인데, 근데 우리가 볼 때는 이 전부 이건 초판입니다. 초판. 다 초판입니다. 근데 제가 좀 의심스러운 게 하나 있어요. 이거는 가가 3개입니다. 전부 가가 3개죠. 전부 가가 3개입니다. 근데 다른 사람들은 이게 가가 3개라고 초판이라고 하는데, 저는 이게 제 생각으로는 틀립니다. 초판은 가가 3개 붙어갖고 무조건 초판이 아닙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그 미사용 구할 때에 참 잘 구해야 됩니다. 잘 구하셔야 되고, 이거는 5만원짜리 미사용. 근데 어떤 데는 본 게 앞에 가고 뒤에 가가 붙어도 초판이라는데, 이는 공사가 들어가 있지요. 근데 앞에 4가 붙었어요. 4가 붙었는데 이거는 초판이 아닌 것 같아. 그러니까 진짜 5천짜리 오리지널 1차 초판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과연 어떤 게 오리지널 1차 초판인지, 우리나라의 5천짜리 1차 초판 보기가 상당히 힘들걸요. 자, 보십시오. 자, 1차 5천원 초판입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이게 오리지널 1차 우리나라에 처음 나온 초판이죠. 5천짜리가 1차입니다. 1차. 지금 뭐 6차까지인가 5차까지인가 모르겠더만, 좀 요거는 1차 가가가에 03이 붙었습니다. 여기 앞에 공이 반드시 들어가야만 초판입니다. 자, 구경 잘했습니까? 초판. 이거는 5천짜리 1차 초판은요, 보기도 힘듭니다. 너무 희귀성이 있기 때문에.
와, 이놈 뭐 깜짝 놀라시겠죠? 이거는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. 이거는 1차에 가가에 홍삼의 초판이면은 미사용이거든요. 미사용인데 초판이라 하면 이거는 가격으로 이건 뭐 어마어마하죠. 이거는 가격으로. 잘 보셨다면은 선생님 또 이야기합니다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또 궁금한 점 있으면은 또 연락 주시면은 제가 또 답변해 드리겠습니다, 선생님들. 이래 참 방송하는 것도 예, 그냥 뭐 방송하는 게 아닙니다. 그 이제 오늘은 예, 초판에 대해서 예, 이 말씀 오늘 방송을 했습니다. 그 5천짜리는 1차 이거는 상당히 금액이 비싼 초판이거든요. 미사용인데 이렇게 깨끗한 거 보기가 상당히 힘들걸요. 보실까요? 예. 잘 보셨습니까? 선생님들 오늘도 또 저 방송을 봐주시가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예. 또 다음엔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오겠습니다. 구독을 눌러주셔야 제가 방송을 잘할 거 아닙니까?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제발 좀. 처음 뭐 우리 이 집회는 50대, 60대, 70대 보니까 이 구독 들어가면 돈 들어간 줄 아는데 구독 들어가면 돈 안 들어갑니다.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제 힘을 좀 주세요. <laughs> 저 이제 그 전부의 초판을 다 이제 보여드리고 이렇게 이제 그 방송을 이렇게 했습니다. 잘 보셨다면은 구독, 알람까지, 좋아요까지 눌러주세요. 선생님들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